애니메이션 스토리에는 규칙이 있는데요. 꼭 씬 스틸러가 등장해서 활약해요. 라이온킹의 품바와 티몬처럼요. 덕분에 얘기가 더 재밌어지고 주인공은 성장합니다. 올해를 애니메이션 한 편이라고 친다면 나의 품바와 티몬은 누구인가요? 여기 계신 분들도 한 해 동안 활약해준 씬 스틸러와 함께 오셨겠죠? 잘 오셨어요? 여기는 볼륨 공개방송 이천십팔 볼륨 대환장 시상식. 안녕하세요. 저는 디제이 수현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열정적으로 놀 준비 되셨나요? 네! 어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오늘의 첫 무대는요. 특유의 그루브와 감성을 녹, 노래로 녹여낸 뮤지션 수란입니다. 뜨겁게 맞아주세요.